안녕하세요. 윤정티비의 소정이에요. 어, 그 영어 한 사람이랑 똑같은 사람인데, 엄마가 이거 역사 저 윤선생 일 잘 읽은다고 이거 하라고 해서 오늘 처음으로 하게 됐어요. 오늘은 여기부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문제는요. 첫 번째 문제는 우산국이에요. 뭔지 아시는 사람들은 댓글로 알려주세요. 자, 그럼 두 번째 문제 낼게요. 다음은 전성기입니다. 두 번째 문제 아시는 사람들은 댓글로 알려주세요. 세 번째 문제 마지막 문제인데요. 어, 죄송합니다. 삼 년 산성입니다. 네, 그럼 세 번째 문제까지 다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!